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오월 이십칠일 상한가 급등주까지 같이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부터 한번 볼까요? 자, 오늘 상한가는 보시는 것처럼 다섯 종목이 상한가입니다. 자, 수성이노베이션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이재명주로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최근에 수성이노베이션이 상한가도 가고 계속 움직임이 좋습니다. 이재명이 좀 앞섰다는 이슈가 나오면서 수성이노베이션 상한가 같고요. 누리플렉, 이거 제가 어, 뉴스가 뜨자마자 여러분들한테 이거 분명히 엄청난 호재라고, 호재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씨디비씨 플랫폼 역시나 씨디비씨 플랫폼을 갖다가 라인플러스랑 같이 진, 중남미, 아프리카에 씨디비씨 플랫폼을 진출한다는 얘기가 나왔고, 이거는 엄청 큰 뉴스라고 얘기했는데 이걸로 해서 상한가까지 먹었던 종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스팩 사 호, 삼 상째죠. 유진스팩 육 호, 두 상째고요. 하이제 육 호, 예, 첫 상입니다. 그래서 삼, 이, 일, 상. 최근에 스팩 관련된 종목들이 전부 다 움직임이 살발해지고 있습니다. 어, 겁날 정도로 서, 움직임이 좋아요. 그리고 올라오는 종목 중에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다 스팩 관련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 스팩이라는 거는 어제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어제 동영상을 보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매매한 선물 매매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오늘 매매를 좀 많이 했어요. 왜 그러냐면 변동성이 좋았고 움직임도 괜찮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매수에서도 계속 수익이 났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도에서도 큰 수익이 났습니다. 자, 왜 이렇게 움직였냐면은 시장 자체가, 시장 자체가 하방으로 빠지다가, 하방으로 쭉 빠지다가 다시 오후장에 돼서 이렇게 올라와 버렸어요. 그러니까 요쪽에서는 매도로 수익 내고 요쪽에서는 매수로 수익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방향이, 선물의 특징이 그거죠. 양방향이라는 거예요. 선물이 수익이 날 때도, 그러니까 시장이 좋을 때도 매수로 수익 내고 시장이 안 좋을 땐 특히 매도로 수익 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걸 갖다가 이용을 하신다고 그러면 선물 매매로 해서 시장이 안 좋을 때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일단 오월 이십팔일 갭상승 예상 종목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어, 스팩이 하나, 둘, 셋, 넷, 네 종목이 지금 여기 다섯 종목이 딱 중간에 포진을 하고 있죠. 내일도 스팩장이 되겠다는 얘기예요. 어떤 종목이 움직임 나올지 한번 보기 전에 일단 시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선물장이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아침에 시작을 해서, 아침에 시작을 해서 시장은 꾸준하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진짜 꾸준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밑에서 물량을 다 받아먹고 다시 이렇게 올라와 버리는 이런 장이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이런 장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이런 장, 요런 장에서는 매도를 쳐서 수익을 내는 겁니다. 여기서 매수도 잘 먹었고요. 여기서는 매수로 수익을 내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추세만 알면은 선물은 그냥 거의 공짜예요. 요때는 좀 어려워요. 요때는 실제적으로 매수 매도가 계속 번갈아 가면서 나오기 때문에 요때는 어렵지만 요렇게만 움직이면 선물은 대박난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종목. 자, 처음에 상한가 간 종목이 대림통상이라는 종목입니다. 아, 아, 이건 선물이고요. 잠깐만요. 코스피 한번 볼까요? 코스피. 자, 코스피. 코스닥은 지금 바닥 찍고 올라와서 계속 올라왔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코스닥은 한 열한 시부터 계속 올라왔어요. 그래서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괜찮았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막판에 종목이 좀 물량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꼬리 달고 올라오는 모습이었는데 이 정도 모습을 나왔다. 이렇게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 내일도 움직임이 괜찮을 거란 얘기죠. 왜? 밑꼬리를 달고 올라왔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제 종목 한번 보죠. 대림통상. 자, 대림통상이 지금 거래량이 없는데 시간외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처음에 딱 상한가 찍고 쭉 상한가 갔다. 뉴스 없다. 거래량 없다. 이거 뭐라고요? 조막손이라고 얘기했죠. 그죠? 거래량 없는 종목, 특히 대림통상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재건축 관련한 이슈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이거에 대해서 특별히 이슈가 없기 때문에 위생도기, 비데 이런 욕심요, 욕실용품 만드는 회사죠. 근데 특별한 이슈가 없어요. 자, 그런데 이슈가 없는데 갑자기 상한가를 들어갔다. 상한가로 뭐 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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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로 물량 딱 틀어 막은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거는 조막손. 내일 갭으로 떠서 한 십, 한 삼, 사 퍼센트에서 한 이, 삼 퍼센트나 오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빠지는 그러한 모습이겠죠. 그러니까 얘는 내일 갭으로 떠서 갭으로 이쯤에서 뜨겠죠. 이쯤에서 떠가지고 쭉 올-, 조금 올리다 그 다음에 계속 빠지는 이러한 모습을 보이니까 단타는 가능하겠지만은 길게 가지고 있을 종목은 아니다. 그리고 조막손이다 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스펙이 나옵니다. 한화 에스비아이 스펙. 한화 에스비아이스팩 상한가 같습니다. 자, 천이백이십 원부터 쭉 점진적으로 올라와서 사, 아, 사천이백이십 원부터 사천사백사십 원까지 상한가를 만들어 버렸어요. 그쵸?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움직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네들이 움직이는 걸 보면, 움직이는 걸 보면 지금 상한가를 갔다가 지금 다시 빠졌다가 다시 내일 움직임 나올 거거든요. 내일 상한가 한번 예측해 봅니다. 얘 상 잘 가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한화 에스비아이스팩, 아니요, 이런 얘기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예, 상한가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이고요. 내일 움직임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신영스팩 육 호. 신영스팩 육 호는 오늘 움직임이 되게 좋았어요.
신영증권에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신영증, 신영증권의 스팩인데 오늘 움직임이 좋았는데 오후장에 개박살이 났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순간적으로 수급이 들어왔다가 완전히 백살. 자, 개박살이 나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스펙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 이거 왜 이러지 라고 하는데 이거는 거의 죽음입니다. 스펙을 갖다가 손절을 못 잡는다 그러면 거의 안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영스펙, 신영스펙 요게 지금 오천백, 이천오백십 원으로 해서 상한가로 찍었습니다. 얘도 이천오백십 원이면 어우, 꽤 높게 시작하네요. 이천오백십 원이면 이 정도에서 시작하는데 내일 갭으로 해서 엄청나게 움직임이 나올 거란 얘기인데 수급이 들어올 때 들어가는 건 괜찮습니다. 손절 못 잡으면 뒤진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신영스펙 오 호. 자, 신영스펙 오 호. 신영스펙 오 호도 마찬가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사 퍼센트 움직임 나왔다가 죽었죠. 그죠? 십사 퍼센트. 자, 시간외로 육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신영스펙 육 호를 따라다니는 종목으로서 신영스펙 육 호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신영스펙 오 호도 같이 움직임 나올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십사 퍼센트, 얘는 잘 유지를 했어요. 그래서 시간외로 올라왔는데 지금 십사 퍼센트에 육 퍼센트면 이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고, 얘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죠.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인데 실제적으로 시간외로 높았던 종목이 이 종목이니까 훨씬 더 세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목은 나란히 한번 지켜보시고요. 교보 구호 스펙. 자, 교보 구호 스펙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 퍼센트 상승을 했죠. 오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역시도 오늘 올랐다가 빠진 종목이고요. 교보 십 호 스펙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오늘 시간 시-, 신나게 올랐다가 빠지는 겁니다. 최근에 왜 이렇게 스펙이 올라오나 봤더니 지금 삼성 스펙 때문에 그래요. 그쵸? 삼성 스펙 이 호. 아, 삼성 스펙 이 호. 얘는 두 번째 종목이고요. 삼성 스펙 사 호. 삼성 스펙 사 호. 얘가 지금 사상째예요. 삼상이라고 그랬는데 사상째입니다. 미쳤어요. 이렇게 올라가니까 스펙 관련한 종목들이 전부 다 올라가. 얘는 지금 수급에 의해서 움직임 나오는 건데 내일 얘가 또 상근처에서 시작을 한다, 상한가를 간다 그러면 당연히 삼성 스펙 이 호도 같이 한번 움직임이 나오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움직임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종목은 앞으로도 내일도 계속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데 한번 무너지면 무섭게 무너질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스펙은 지금 다섯 종목이 시간외로 상한가를 가 있고 장중에 상한가를 간 종목이 두 종목, 네, 세 종목이죠.
뭐 하이스펙까지 하면 네 종목. 그러면 내일 총 아침에 움직일 만한 종목이 스펙만 열 종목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선주와 스펙을 이렇게 같이 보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위에 있는 종목들 대부분 다 스펙이에요. 그죠? 자, 여기에 보면 아이비케이에스 있고요. 한국 구호 스펙도 있고요. 키움제 오 호 스펙도 있고요. 내일 이 종목들이 전부 다 올라올 겁니다. 스펙주 이렇게 관심 종목 만들어 놓으면 아니면 조건식으로 만들어주면 매매하기 편하다. 예, 내일도 한번 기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대우건설. 자, 대우건설은 아랍에미리트에서 아부다비, 아부다비 투자여, 투자청 대우건설 인수 추진한다는 이유이기 때문에 지금, 어, 예, 여기에 지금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뿐이 안 올라왔는데 실제적으로 지금 중국에서 인수를 하는 것보다는 지금 대, 그 아랍에미리트에서 인수를 한다고 그러면 훨씬 더 낫겠죠. 그죠? 그래서 대우 중동에서도 지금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고, 여기에 보면 중흥건설, 대우건설 등 인수검토 뭐 요런 얘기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대우건설은 아랍에미리트 쪽에서 대우건설 인수 추진을 한다는 뉴스가 나왔고 아직은 특별한 얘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뉴스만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대우건설도 계속 올라오는데 이게 맞다 그러면 내일 꽤 세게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봅니다. 인바이오젠. 자, 인바이오젠도 계속 밀리는 종목이었고 예전에 이 종목 인바이오젠도 지금 그 바이낸스 코인, 빗썸, 원어, 비, 비트코인 마켓 상장 소식에 바이낸스, 빗썸, 파이낸셜 인수 시간에서 이건 뭐예요? 바이낸스 코인이 빗썸 상장 소식에 바이낸스의 빗썸 피인수설, 예, 바이낸스의 빗썸 피인수설로 시간의 움직임 나왔다는데 뭔 얘기인지 모르겠네. 예, 바이낸스 코인이라는 데서 그죠? 빗썸 피인수설이 나온다는 얘기 나오네요. 그래서 지금 어, 인바이오젠 움직임 나왔는데 인바이오젠, 그 다음에 비덴트, 그 다음에 비덴트도 지금 보시면 사 퍼센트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기술투자, 우리기술투자도 아마 올라왔을 거예요. 여-, 지금 영 점 육 퍼센트. 그래서 지금 이것 때문에 인바이오젠, 인바이오젠이 지금 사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비덴트, 비덴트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 점 사 퍼센트 완전히 죽었다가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죠. 그 다음에 위지트, 위지트가 지금 네, 삼 점 팔 퍼센트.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코인 관련한 종목들, 그 종목들보다는 새로운 종목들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인바이오젠을 대장으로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글쎄 지금 봤을 때는 그냥 단발로 끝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알로이스.
뭐 알로이스는 다 알죠. 이제 오티티 관련한 종목이고요. 지금 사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특별한 뉴스는 없습니다. 뉴스는 없는데 뭐 디즈니 플러스 관련한 이슈로 해가지고 이전에 움직임이 나온 게 있으니까 그거 체크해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내일 한번 보죠. 어떤 종목이 갈 것인가. 자, 일단은 대림통상은 조막손이니까 여러분들이 대응 잘하세요. 얘는 조막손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얘는 한양, 한화 에스비아이스팩은 제일 강하게 올라올 거고요. 신형 육 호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움직임 나오는 거 보고 대장 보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우건설은 뉴스가 다시 한번 나오는지 보세요. 안 그러면 패스. 다시 나오면 굿이고요. 인바이오젠 같은 경우는 코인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나머지는 흐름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 오늘이죠. 상한가 급등주 이슈 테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섯 종목이고요. 올라온 종목이 어제보단 좀 많아요. 근데 이 중에서 스펙 빼면 어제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왜 그런지 종목 한번 살펴보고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매매가 아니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매매? 그죠? 지금 매매하는 시간 아니죠? 자, 일단은 음, 수성이노베이션. 수성이노베이션은 자, 수성이노베이션은 올라올 때 제가 몇 번을 말씀을 드렸어요. 수성이노베이션 이재명주 보시라, 이재명주로 올라와라. 근데 이 아주 스무스하게 크게 하락 없이 요 정도면은, 야, 요즘은 양반이죠. 요즘은 삼천, 이게 얼마예요? 삼천, 삼천팔백오십 원부터 삼천육백, 삼천육백오십 원? 어, 삼천육백오십 원. 그러면 이백 원 정도, 칠 퍼센트. 칠 퍼센트는 양호한 겁니다. 요즘 빼는 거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칠 퍼센트 뺐다가 지금 다시 올라오는 거였고요. 움직임이 계속 나와서 상한가까지 얌전하게 올라왔고, 얘는 지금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라 차기 대권 선호도에서 점점점 지지율이 이재명이 앞서고 있죠. 그것 때문에 지금 이재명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 나왔고, 요것 때문에 지금 같이 카스도 움직임 나왔고, 형지 아이엔씨도 움직임 나왔습니다. 카스도 마찬가지 이재명주로 해가지고 움직임 나왔는데, 실제적으로 카스가 대장이었어요. 장중에는 카스가 대장이었는데 어느 순간에 카스 뒤로 수성이노베이션이 움직임 나오더니 카스를 제껴버리더라고요. 지금 한 시 이게 몇 분이에요? 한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네, 한 시 삼십 분에 수성이노베이션 한 시 삼십 분. 자, 한 시 삼십 분 여기네요. 예, 한 시 삼십 분 여기서부터, 아, 수성이노베이션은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올라오기 시작했네요. 수성이노베이션은 카스가 고점에서 이렇게 꺾이는 포인트부터 본격적으로 올라오기 시작해서 움직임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둘 다 이재명 관련한 종목이고요. 예, 이재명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누리플렉스. 자, 예전에 누리텔레콤이죠. 예, 누리플렉스인데, 누리플렉스 같은 경우는, 예, 누리플렉스 같은 경우는 제가 요 뉴스 뜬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 뉴스가 열 시 십 분에 떴죠. 예, 요거를 갖다가 지금 말씀을 드릴 텐데, 음, 라인 플러스죠. 예, 라인 플러스 요거예요. 자, 요게 지금 열 시 십일 분에 요거를 지금 말씀드렸어요. 이거, 야, 누리플렉스 공동으로 중남미 아프리카 디지털 화폐 시장 만든다는 얘기가 나오고요. 요걸로 해서 누리플렉스가 말씀드렸는데, 요게 지금 뉴스가 뜬 거예요. 뉴스가 뜬 거고 찌라시가 돈 건데, 지금 열 시 십일 분에 왔습니다. 열 시 십일 분이면 얘가 얼음이 된 다음에 왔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슈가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바로 시작하자마자 이 차 얼음 들어가고 바로 상한가까지 찍어버렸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렇게 몽창 상먹는 적은 또 처음이거든요. 매도를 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어쨌든 라인플러스랑 중남미 아프리카 씨디비씨 플랫폼 진출 이렇게 떴기 때문에 지금 첫 상승이고 이렇게 떴기 때문에 내일도 엄청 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누리플렉스는 내일도 지켜보시고요. 자, 지금서부터는 이제 스팩들 한번 보겠습니다. 유진스팩 육 호. 자, 유진스팩 육 호 지금 투상째죠. 어제 이날 시간외로 상한가 간 다음에 상한가 가고요. 오늘도 상한가 갔습니다. 물론 다 밑꼬리는 달아요. 밑꼬리는 다는데 밑꼬리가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 여러분들이 지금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졌네 라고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백 원, 오백오십 원이에요. 오백오십 원이면 십오 퍼센트가 빠진 겁니다. 십오 퍼센트 뺐다가 올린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여러분들이 매매를 안 하면 상관이 없어요. 아, 매매를 안 하면 이 계곡이 참 아름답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매매를 하면 등에서 식은땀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유진스팩 육 호고요. 그 다음에 삼성 하이 제육 호 스펙. 자, 하이제 육 호 스펙. 자, 하이제 육 호 스펙은 이게 어제 시간으로 혹시 상관 종목인가요? 어제 시간으로 상 안 갔네요. 얘도 갭으로 떠서 움직임 나왔는데 아침에 갭으로 떠서 상 갔다가 무너졌다가 다시 상간 종목입니다. 예, 그래서 하이제 육 호 스펙도 움직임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하이제, 어, 삼성 하이제 오 호 스펙까지. 자, 오 호 스펙. 스펙은 보통 같이 움직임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예, 스펙은 같이 움직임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육 호 스펙이 바로 상한가를 붙자마자 지금 오 호 스펙도 같이 움직임 나왔다가 육 호 스펙이 상한가 무너져 버리니까 완전히 무너졌다가 다시 올라왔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 퍼센트짜리입니다.
아찔하죠. 예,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 그렇게 지금 뭐 얌전하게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올라올 때는 확실하게 올라오지만 빠질 때는 개박살 난다. 스펙은 그렇다. 이거 한번 당해보면은 그 다음부터는 진절머리 나서 잘 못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 스펙 사 호 아까 설명해 드렸죠. 예, 삼성 스펙 사 호. 이 호는 지금 못 가지만은 사 호 같은 경우는 지금 사상째다. 뭐 그냥 날라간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얘가 이천 원짜리가 지금 오천 원이 됐어요. 배, 두 배 올랐죠. 여기서 지금 삼성 스펙 저희가 매매를 할 때가 이때였는데 이천오백 원에서 지금 육천 원. 두 배 넘게 올랐어요. 백 퍼센트 넘게. 그러니까 스펙은 얘가 주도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살짝 밀렸다 올라왔지만 눌림에서 혹시 보실 수 있는 분들은 보셔도 상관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펙이 다 올라왔고요. 자, 다음은 천일고속. 자, 장중에 천일고속이 올라와가지고 얘가 왜 올라오지? 라고 했었어요. 여러분들한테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얘는 올라오는 종목이 아니에요. 고속버스 회사죠. 그죠? 움직이는 종목이 아닌데 갑자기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품절주인데 버스기사 백신 우선 접종 소식에 올라왔다고 하는데 글쎄요 랍니다. 예, 이런 거는 무조건 단발로 보시고 수익 나면 챙기는 게 최고입니다. 액토즈 소프트. 액토즈 소프트는 새로운 게임이 나왔나요 혹시요? 액토즈 소프트가 뉴스가 없더라고요. 최근에 지금 뉴스를 어, 봤는데 뉴스가 지금 특별한 게 없더라고요. 근데 오늘 오후장에 상당히 강하게 올라왔어요. 지금 두 시부터 움직임 나왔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시부터 움직임이 나왔는데 얘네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게임주인데 특별하게 움직임 이유를 모르겠어요. 근데 시간외로는 밀렸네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케이사인. 자, 우리 리딩클럽 종목이죠. 제가 여기 최저점에서 말씀드렸고요. 아직까지 가지고 계신 분 있을 겁니다. 저도 가지고 있어요. 이십오 퍼센트지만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시작해서 이천사백오십 원인가요? 이천사백오십 원에 매수 신호 드려서 아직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가지고 가시면 돼요. 내일도 아마 출렁출렁 할 건데 결국에는 연준에서 디지털 화폐, 그러니까 디지털 달러를 갖다 만든다는 얘기가 핵심이에요. 그렇죠? 그게 핵심이기 때문에 디지털 화폐 얘기가 계속 나오면 나올수록 K사인이나 나머지 후발주들, 그러니까 K사인만 지금 움직임 나오고 있는데 K사인은 계속 갈 겁니다. 대장주기 때문에 계속 보시고 후발주는 이제 거의 없어졌어요. 어, 한국컴퓨터 정도. 한국컴퓨터 정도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것도 시간으로 살짝 밀렸네요.
한신기계. 한신기계가 원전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요즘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원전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이 올랐다가 오후장에 빠졌는데 시간외로는 약하네요. 그쵸? 어, 이거는 한국이랑 미국이랑 원자력 발전 동맹 구축하는 것 때문에 원전 수출 자문위원회 개최하는 것 때문에 원전 관련한 테마, 이 한신기계 말고 오르비텍도 움직임 나왔죠. 오르비텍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원전주가 하나가 또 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음, 자, 찾아보죠 뭐. 원전 테마라고 해가지고 검색을 한번 해보면 되죠. 자, 원전 테마로 해가지고 원전 관련한 종목이 아까 제가 장중에 움직임이 나온 에너토크, 예, 에너토크요. 예, 알고 있으니까 컨닝하면 바로 나와요. 자, 지금 구 퍼센트네요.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왔죠. 장중에 꽤 세게 움직였습니다. 에너토크도. 그래서 에너토크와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한신기계 그 정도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아센티오, 아센디오. 아센디오는 바닥에서 영업이익 증가했다는 뉴스가 떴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특별한 뉴스가 없는 상황입니다. 예, 지금 특별한 뉴스는 없고 그냥 저점에서, 저점에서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센디오는 아침에 아까 움직임 나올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트가 바닥에서 잘 올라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시겠죠? 자, 코렌. 코렌도 우리가 많이 먹었던 종목이죠. 코렌 상 찍고 떨어졌어요. 자, 코렌은 장중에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리딩클럽에 제일 먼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코렌은 코렌 뉴스가 있었죠. 자, 코렌이 이 뉴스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자, 요거예요. 자, 세계 최초 오 초 만에 코로나십구 진단 센서 개발 성공했고요. 이 코렌 아주대 김주희 교수팀에서 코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렌 천팔백육십 원 언더에 단타를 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천팔백육십 원이면 어딘가 한번 볼까요? 천팔백육십 원. 자, 분봉으로 해서 천팔백육십 원 한번 볼까요? 자, 천팔백육십 원, 천팔백육십 원 여기네요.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 이천, 이천삼백구십 원까지요? 이천삼백오십오 원까지 여기서부터 급등을 했습니다. 상한가까지 먹은 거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수급이 들어오면서 꽤 세게 움직임 나왔고 순간적으로 상한가까지 찍고 완전히 무너진 겁니다. 아시겠죠? 요 이슈 때문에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 리딩클럽에는 제가 가장 먼저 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 이 저희가 드릴 때까지만 해도 실제 종목이 움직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걸 보시면 되고, 어, 요거는 이재명 관련한 종목이기도 해요. 이재명 관련한 종목이기도 한데 디엔에이 바이오 센서를 이용해서 코로나십구 신속 진단키트 오 초 만에 예, 하고, 어, 주도한 김주희 교수가 사내이사로 선정이 되어 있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코렌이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는 진짜 강력하게 밀었던 종목인데 아침에 일찌감치 상 하나 먹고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 누리플렉스랑 코렌이랑 두 종목이 상한가를 줘가지고 수익이 꽤 괜찮았습니다. 그쵸? 자, 카스 아까 윤석열 관련한 종목으로 했습니다. 자, 종목 한번 볼까요? 여기서 이제 계속 간다 그러면 수성이노베이션이랑, 아, 수성이는 누리플렉스는 더 갈 거예요. 내일도 최소한 이십 퍼센트 이상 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스펙은 뭐 하시는 분들만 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건드릴 만한 게 없어요. 케이사인. 케이사인은 마이너스면 들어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재명주로 올라온다 그러면 수성이노베이션이 대장으로 움직임 나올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흐름 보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일 갭상승 예상 종목, 그 다음에 오월 이십칠일 상한가까지 분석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최대한 열심히 방송하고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모두 성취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십시오. 이상 포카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